시계는 왜 예쁜 걸까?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 왜 멍하게 되는 걸까? 리뷰하려고 시계를 보고 있을 때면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입니다. 시계를 보고 있노라면 금싸라기 같은 분과 초들이 하염없이 흘러갑니다. 그러다 아차하고 정신 차리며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죠. 시계를 보느라 시간을 보내고 있다니 과연 좋은 걸까요? 해봤자 1분 남짓한 시간, 잠시 시계를 통해 머리를 비우자고요. 시계란 이처럼 일상에서 시간의 감사함을 느낄 수 있게 만드는 아주 고마운 도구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오늘 보여드리는 이 중고이자 빈티지 세이코 시계는 한층 더 의미 있습니다. 긴 세월 동안 여러 사람들에게 시간의 소중함을 알려줬을 테니까요. 이러한 빈티지 시계의 매력은 대체로 여러 사람을 거쳤다는 것입니다. 제가 모르는 어떤 사람들의 삶이 이 시계에 그대로 녹아져 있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모릅니다. 시계를 매개로 시대도 다르고 살고 있는 위치도 다르고 인종도 알 수 없는 누군가와 교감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마치 서로 다른 시간대에서 똑같은 삶을 공유하는 그런 드라마 같은 상황이 눈앞에 그려진다고 할까요? 2025년 제가 이 시계를 보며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는 상황이 1980년 어떤 한 일본의 비즈니스맨에게도 똑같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너무 만화 같나요? 시간을 넘어선 시계를 통한 공감, 감정의 교류가 제가 생각하는 빈티지 시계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이코의 아주 잘 만들어진 킹 쿼츠라면 빈티지의 매력이 2배, 3배는 더 커질 겁니다. 아마 여러분도 지금 보시면서 너무 예쁘잖아 라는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절제된 아름다움. 이 짧은 한 문장이면 이 시계의 설명은 더 필요 없을 겁니다. 제가 정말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드려서 귀가 아플 수도 있겠지만 출시된 지 오래되었더라도 일정 등급 이상 되는 빈티지 쿼츠들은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요즘 나오는 50만원대 이하 쿼츠들과는 비교도 힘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하게도 과거 출시됐을 때 현재 50만원 가치보다 훨씬 비싼 값에 출시되었다 보니 그 가격만큼이나 질 좋은 부품과 가공을 통해 잘 만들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세이코에서는 이런 쿼츠 제품을 만들 당시 다른 수동 제품이나 자동 시계보다 쿼츠에 훨씬 공을 들였기 때문입니다. 요즘에야 일반적으로 쿼츠는 값싼 시계로 통용되다 보니 특별한 제품 제외하고는 만듦새가 좋다고 할 수는 없죠. 브랜드에서 과거만큼 쿼츠의 노력을 절대 기울일 수도 없을 테니까요.
너무 힘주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 시계는 저의 닫힌 안목을 열어준 시계이기 때문에 더욱 정을 쏟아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럼 이 시계는 저의 어떤 깜깜했던 시야를 밝게 해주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인덱스에 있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조금 볼드한 인덱스를 좋아합니다. 와이드하면서 높이가 있어 입체적으로 우뚝 솟아 보이고 다면 가공을 통해 시계의 각도에 따라 다양한 빛을 연출하는 인덱스를 좋아하죠. 옵션이 꽤나 까다로운데요. 이상형이란 게 원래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것 아닐까요? 그러다 보니 이처럼 좁디 좁은 마치 주사바늘처럼 얇은 바 인덱스는 제 취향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처음 이 시계를 구한 건 디자인보다는 세이코 쿼츠의 명작 중 하나인 48 시리즈가 궁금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구매하고 나서는 어땠을까요? 가까이 보면 볼수록 굉장한 인덱스 디테일에 심히 놀랐습니다. 이 얇은 바에 단면을 5개나 내어놓았다니요. 5개의 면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정말 눈이 빠져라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봤는데 센터면과 45도의 사면 그리고 양면까지 폴리싱 처리하여 깔끔하게 빛을 담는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세이코의 위대한 디자이너 타나카의 방식이 잘 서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인덱스의 면면이 굉장히 좁음에도 불구하고 빛을 강렬하게 반사합니다. 이 얇은 바 인덱스에 다이아몬드를 연상시키는 facet 처리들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다음은 제게 가장 큰 혼란을 줬던 포인트인데요. 이 핸즈와 인덱스의 센터 처리 방식입니다. 어떤 혼란이 있었냐면 핸즈는 확실히 중앙에 검게 처리해 둔 것으로 보이는데 인덱스의 경우 검정색 라인을 페인팅 처리한 것처럼도 보이고 연마에 따른 차이를 둬서 중앙 자리가 검게 보이도록 만든 것처럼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야기 드려야 할지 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연마냐 페인팅이냐 두 가지 중 저의 최종 생각은 입체감을 높이기 위한 페인팅 혹은 래커 처리일 것으로 보입니다. 고가 라인의 경우 아주 얇게 산화 피막을 내거나 블랙 lacquer를 inlay 처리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계는 출시 당시 65,000엔으로 세이코 안에서 꽤 비싼 축에 속하는 시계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말씀드린 기법까지 활용하면서 공들인 시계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래커를 바르는 정도 선에서 끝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처럼 핸즈나 인덱스의 센터 쪽에 라인을 그리거나 홈을 파서 넣는 기법은 세이코의 7, 80년대 고가 라인에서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이 시계의 인덱스는 마치 연마 처리를 통해 면이 검게 보인다고 착각할 만큼 가공이 아주 정밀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이얼은 그리드 형태로 아주 오밀조밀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기에 따라 타피스리, 글루드 파리처럼도 보이죠.
Sunray가 들어간 화려한 형식은 아니지만 시계 전반에 걸친 담백한 향기를 잘 나타냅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형태의 그리드 집합이 다이얼 안에 위치한 모든 것들을 보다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만듭니다. 이 시계의 활용 점정은 어디일까요? 바로 케이스의 옆면에 있습니다. 원형의 매끈한 케이스가 아닌 polishing의 매끈함은 남기면서 6면으로 처리했습니다. 어디가 6면이냐고요? 여기 한번 보시죠. Mid case를 위아래로 나눠서 총 6면이 되었습니다. 얼굴이 다 비칠 만큼의 mirror polishing은 아니지만 적당히 명암을 나눕니다. 이면 저면 움직임에 따른 명암의 변화는 시계를 보다 따스한 느낌이 들도록 만듭니다. 케이스의 모서리 부분들도 살짝 뭉툭하게 처리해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케이스를 만지고 있자면 제 아이언채가 생각납니다. 제 채는 201CB인데 누군가의 말로는 공이 잘 맞을 때면 마치 두부 자르는 듯한 부드러움이 느껴진다 하더라고요. 비록 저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지만 이 시계에서는 제가 아이언에서 느껴보고 싶었던 그 따스한 두부를 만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끝으로 이 시계의 모델명은 4823-8050입니다. 다양한 variation이 존재하고 앞서 이야기 드렸듯 세이코 쿼츠 초창기 아주 공들여 만든 단단한 쿼츠 movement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혹자는 그랜드 쿼츠에 들어가는 twin movement인 99 시리즈보다도 좋다고 합니다. 그 상세한 이유는 다음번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Break down my walls, but I will rise again. 'Cause I stand tall in my environment. How could I ever close my eyes and stay silent since they try to take me down with their violence? So when I see my people fight off the evil, just know this ain't new. A picture can be framed, but every eye will see a different view. So when I hear the chants, when I hear the screams, when I see the horrible scenes, when I see the horrid things coming from human beings, I pray one day a new way will take over. What it's like to breathe life in a coma. We're so blind to the pain of the other.